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여우입니다.
네, 송 선생입니다.
네, 성선생님.
네.
네, 지금 무료 추천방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또 문의가 많이 오고 있다고 하는데, 이제 원래 저번 주까지가 이제 문의가 완료라고 들었는데, 지금 또 관심 있으면 문의해도 괜찮나요?
네, 지금 또 오늘부터 또 공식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은 또 무료로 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또 종목에 나가기 시작했고요.
오, 벌써.
예.
네, 그래서 17일까지 운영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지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무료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네, 여기 아래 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이번 무료 추천방은 이제 5% 정도의 수익을 내고 짧게 짧게 끌고 나오는 그런 단기 수익 위주로 하려고 하니까, 뭐 수익은 또 빠르게 또 그 수익의 맛을 또 맛볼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네.
그죠?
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카카오입니다.
네.
네, 카카오 또 오랜만에 분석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오늘 또 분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자, 원래 이렇게 가는 놈은 원래는 이렇게 얘가 5일선 타고 갔으면 5일선을 따라 쭉 가야 되는데, 그죠?
네. 네, 네.
근데 뭐 하루 또 뭐 무너졌다고 해서 제가 항상 그러죠.
네.
다음 날 이렇게 바로 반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다.
있다.
그러니까 오늘 요게 어떤 추세가 살짝 꺾이는, 이게 진짜로 이렇게 단기로 추세 꺾이는 건지 아니면 잠깐 쉬었다 가는 건지는 내일 어떤 캔들이 나오냐에 따라 또 달라질 수 있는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살짝 이제 뭐 하루 쉬는 것보다는 여기서 다시 추가로 밑으로 지금 60일선 여기 지금 계속 타고 가다가 60일선 왔는데 아마 요 밑으로 한 번 더 지금 깨는 모습 저는 살짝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네. 달라질 수 있겠죠. 네. 네. 네.
네.
만약에 또 밀릴 가능성도 있다.
성게 있다.
네.
이게 왜 그런 거 하니, 지금 차트상으로 약간 이제 각도가 조금씩 이렇게 니그러지는 모습이 살짝 보이고 있고, 얘가 기존에 이게 비슷한 이제 기아가 좀 이따가 한번 보겠습니다만은 기아하고 기아가 갔던 길을 살짝 닮아가고 있는 그런 게 보이고, 제가 HMM은 비교하는 게 있죠.
네. 누그러지는 듯한. 네. 기아. 네, 네. 네.
HMM은 뭐랑 비슷하다고 그러죠? 항상 삼성전자랑.
삼성전자.
그래도 지금 뭐 실제로 그렇게 가고 있죠.
네, 네.
근데 얘는 아마 기아차 모양을 좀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네.
예.
그리고 선생님, 카카오가 이런 빅테크, 반독점 이런 규제에 관련한 이슈도 있잖아요.
네. 네.
네.
31일 날인가요? 저번 달, 그러니까 엊그제, 예.
네, 네. 8월 말쯤. 네.
그때 뭐 뭐 구글, 뭐 애플 이런 또 우리나라 또 그런 앱 마켓 그 지배자라고 해야 되나?
음. 네네. 네.
그걸 in-app 결제 강제 거부한다고 뭐 이렇게 내용은 좀 그런데 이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게 니들 갑질하지 말고, 그죠?
음. 음. 네. 네.
이렇게 뭐 좀 강제로 막 결제하게끔 하는 그런 시스템을 못하게 하는 그런 건데 이게 지금 세계적으로 추세가 지금 그렇게 가고 있어요.
음. 네.
예.
네네네.
좀 미국에서도 이제 이런 법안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가 먼저 이제 그 법을 통과를 시켰죠.
음. 음. 음.
통과를 시켜서 뭐 오히려 미국 그 법안 어떤 의원은 또 잘했다고 막 이런 칭찬도 하고 그런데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뭐 유럽도 그렇고 미국 그다음에 뭐 심지어 중국까지도 이런 독점 반독점 규제에서 이렇게 규제를 해야 된다라는 식의 여론이 지금 많이 일고 있죠.
네. 음. 네. 음. 네네. 아, 그러면 이게 이런 규제에 대한 카카오한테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이 기존의 구글이라든가 뭐 이런 애플 뭐 이런 경우에도 약간 그 방식이 좀 그런 게 있죠.
음. 네네.
처음에는 무료로 제공을 하다가 어느 정도 사람들이 익숙해지고 쓸만하면은 이제 유료로 전환을 해서 이제 수수료를 이렇게 받는, 그런 식으로 많이 이렇게 해서 이제 기존의 중소 사업체라든가 이런 게 지금 거의 뭐 다 사라지게 만들어 버리는.
음. 음. 유료로 전환해버리는. 음. 네네. 음.
근데 지금 카카오도 약간 그런 식으로 지금 비슷한 길을 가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또 얘기가 지금 자꾸 흘러나와요.
음. 비슷한. 음. 아, 그래요? 음.
대표적인 게 이번에 그 택시 호출 뭐 그런 관련해서 뭐 예, 그래서 뭐 무료로 쓰다가 뭐 과금을 8,800원인가 뭐 했다가 지금 엄청난 저항에 부딪혀서 좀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게 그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조금 다른 쪽에서도 이제 조금씩 이제 내비게이션도 좀 저희도 좀 무료로 좀 쓰다가 쓰고 있죠.
네. 뭐 카카오티 이런 거. <gasps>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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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비게이션. 음. 네네.
근데 이제 돈을 뭐 수수료를 받느니 마느니 하는 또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강제로 못하게 하는 또 그런 규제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또 오지 않을까라고 좀 걱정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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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불확실성한 거라고 보면 될까요?
예, 그죠. 그리고 이게 카카오가 맨 처음 시작한 게 카카오톡이죠.
음. 그쵸.
그러니까 카카오 모든 걸 카카오톡으로 기반으로 해서 뭐 모빌리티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카카오페이, 뱅크 다 이게 뻗어갔죠.
메신저죠. 음. 음. 페이, 맞아요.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카카오톡의 무기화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예, 이런 식으로.
맞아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은 이제 카카오 그 서비스가 없으면 생활이 안 될 정도로 지금 그렇게 돼버렸죠.
음.
사람들이 익숙해져서.
네. 지금 거의 대다수 국민들이 메신저 거의 카카오톡을 쓰다 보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뭐 예약을 하거나 할 때 이 카카오가 또 유리하게 작용되는 것 같아요.
예. 네, 뭐 심지어는 뭐 미용실 예약도 이제 뭐 그쪽으로 또 뭐 진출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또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네. 네네. 음. 네.
아무튼 어떤 이게 수익을 내면 또 괜찮아요.
네.
수익을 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주주 입장에서는 또 뭐 주식은 잘 가고 어차피 얘는 실적을 보고 가는 거니까.
그쵸? 네.
근데 이게 너무 과도하다 보면 또 규제 얘기가 나오고 그러면 그게 또 실적에 영향을 주면 타격을 받으면 잘 가던 게 꺾일 수도 있고.
네.
이제 차트를 보면 이게 그동안 참 이런저런 기대감으로 이제 많이 올랐단 말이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예, 오르면서 자, 이렇게 한번 크게 보면 얘가 60일선에서 반등 나오고, 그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60일선 근처에서 반등 나오고, 그 다음에 또 가면 자, 쭉 가다가 자, 60일선까지 와서
음.
한번 깼죠?
네.
그러니까 60일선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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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한번 깼어요.
음.
그럼 이게
그럼 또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죠. 100일선까지 뭐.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뭐냐, 여기서 뭐 물론 바로 깰 수도, 아직 이게 조금 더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게, 아직 이게 과거의 거예요.
네. 음. 네네.
근데 이게 여기서 반등, 여기서 반등, 여기서 반등, 해야 되는데 깼어.
음.
어이구야, 뭔가 이상하다.
음.
그러면 뭔가가 다음날 이렇게 따라는 올라가, 이렇게 지켜 올라 반등하려고 나가죠.
네네.
근데 모양이 뭔가가 좀 이때는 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 V자로 탁탁 치고 탁탁 치고 한번 건드리면 탁 치고 탁 치고 가죠.
수상한가요? 네. V자로 반등이 나야 되는데. 네.
그러면 우리가 예상해서 여기서 한번, 여기서도 V자를 한번 탁 치고 가야 되죠, 원래는.
V자 반등이. 네네.
이게 똑같은 패턴으로 가야 돼요. 근데 그 패턴이 뭔가가 어그러지면 그 다음부터는 뭔가가 이제 이렇게 징조, 징후가, 그러니까 이게 한 번에 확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음. 네. 아. 추세가 이탈을 할 것 같은. 음.
이게 뭔가 조금 보면은 자, 이렇게 어그적 어그적 그냥 뭐라 해야 되나, 그냥 시원하게, 예, 시원하게 가는 게 아니고 뭔가 막 끈적끈적하게 막, 그죠?
음. 민기적, 민기적. 음.
예. 사이다처럼 탁 튀는 게 아니고, 자, 이때 한번 튀어가나 했어요. 그죠? 다시 요렇게 자, 60일선까지 내려와서 60일선도 살짝 좀 쉬어지고, 그죠?
아, 그럼 지금 60일선을 또 깨주는지 이것도 지켜봐야 되겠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예, 저는 이거 확률적으로는 한번 이렇게 밑으로 다시 한번, 예, 내렸다 내리지 않을까 그러면서 옆으로 기어가는.
네. 내릴 수 있다. 아.
그래서 아까 제가 기아 얘기를 했죠.
기아. 기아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예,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얘가 모양이 어떤 식으로 그려지냐면은, 자, 이렇게, 자, 얘가 지금 60에서 탁탁 튀고 갔죠.
음. 네네.
61선 여기서 조금 안 미치고 바로 튀어가다가, 자, 여기서 엄청난 물량 쏟아지면서 이거를 다 소화를 못 시키니까, 자, 조정을 주고, 자, 61선에서 다시 한 반등, 아주 다시 한번 반등 61선 반등이죠.
음. 네.
자, 61선에서 어그적 어그적 가죠.
아, 그러네요. 네.
어그적 어그적 가다가 찐득찐득하게 뭔가 시원하게 가는 게 아니고, 자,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네. 네. 그래서 옆으로 횡보하면서 가네요.
61선에서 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자, 이렇게 깨면서 그렇게 하죠.
오. 네네.
근데 크게 빠지진 않아요, 얘도. 그죠? 그러면 옆으로 기간 조정이 한번 이렇게 튀었다가 다시 또 눌렀다가 그러니까 제 지금 한 요 정도 위치랑 비슷하지 않나요?
또 시작이 되었다.
요 정도?
네, 그런 것 같네요.
아니야.
네.
61선 이렇게 휘어지면서, 그죠?
음. 네.
그러면서 얘가 어떻게 갔냐? 결국은 끝까지 못 가고, 그죠? 예, 대형주가 그렇듯이, 우리나라 대형주가 그렇듯이 이렇게 기간 조정, 그죠? 여기까지 계속 이런 식으로 기아차 아니 저기 카카오가
음. 음. 카카오도 이렇게 기아처럼 갈 확률도 있다.
자, 여기서 61선을 어기적 민기적 민기적 거리다가 이렇게 깨는 모습이 나올 확률이 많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하고 싶은 얘기죠. 어느 정도 수익도 내고 했으면 일단은 물량을 좀 이제는 조금씩 정리하는, 그죠?
네.
그리고 여기서 물량을 많이 이렇게 던졌어요. 여기서, 그죠?
음.
물량을 많이 던지면서 못 가니까 여기서 저항이 되는 거죠.
음. 네네.
아까 기아도 자, 여기서, 그죠? 물량 터지면서 못 가죠.
네네.
못 가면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이제 저항을 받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기간 조정으로 옆으로 쭉 가는 모습.
음. 음.
예.
그래도 카카오도 이렇게 조정 중이지만 그래도 견고하게 가는 축에 끼지 않나요? 그래도?
그죠?
음.
이렇게 얘는 이렇게 워낙에 또 개인 매수세도 많고 해서, 자, 오늘 수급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음. 네.
자, 물론 이제 그동안은 이렇게, 아니, 오늘 이렇게 그동안 이렇게 쭉 사다가, 자, 이렇게 또 물론 한 번씩 이렇게 개인 기관 또 매도 치고 나오는데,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저는 요렇게 요 저점 있죠?
네네. 음. 음. 네. 네.
요 라인에서 한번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하면서, 예.
아닐까. 음. 그러면 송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과거의 기아처럼 이렇게 조정 박스권의 흐름을 계속 보인다고 하는데 이제 카카오가 더 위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떤 캔들이 좀 나와줘야 좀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 캔들도 캔들이지만 이제 그 또 카카오의 문제점이 또 하나 있어요.
음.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실적은 뭐 잘 나오죠.
음.
잘 나오는데 그게 대부분 이제 국내에서 내수에서 일어나는, 예, 원래 카카오, 예, 그분이 저번에 그 예전에 그 인터뷰하는 거 보면은 카카오의 목표는 뭐 구글 또는 아니, 트위터, 페이스북 같은 그런 이제 글로벌한 기업을 목표로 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그 아까 얘기 언급한 기업들이 자, 미국 국내에서만 수익을 내는 게 아니죠.
음. 음. 네네. 김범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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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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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글로벌화돼 있죠. 음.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도 엄청 요번에 그래도 구글 갑질 방지법을 할 정도로 우리나라 엄청 구글에서도 많이 또 챙겨가고 있죠, 수익을.
음. 네네.
그런 식으로 카카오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은 우리나라에서만 수익을 내면서 뭐 그 서민들 사는 그 일상적인 어떤 그런 거 침입하는 것보다
음. 음. 국민 메신저를 더 이제 뛰어넘어야 되는, 음.
넘어서 이제 세계 해외 시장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식으로
글로벌하게. 음.
가야만이 이제 앞으로 한 단계 더 점핑할 수 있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가야 되지 않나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레벨업하는. 네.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카카오에 관해서 또 앞으로 이제 모멘텀과 이런 차트적으로도 이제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또 라이브 방송 있으시죠?
네, 오늘 또 저녁 8시에 또 라이브 방송 또 하게 되는데, 자, 뭐 계속해서 또 얘기해 드리는데, 저희가 이제 조정에 진입한 과정 중에 있는 것들 많죠.
네. 네.
뭐 HMM, 카카오, 뭐 두산중공업 이런 거 위주로 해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속 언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관심 있는 갖고 계신 분은 또 라이브 방송 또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오늘 8시에 또 라이브 방송 있으시니까요. 시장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은 송 선생님 채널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 카카오 종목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송 선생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